알아본 밥집을 가야겠어. 좀 여기 특이해가지고 찾다가 왔는데, 보통은 음식 종류가 일식, 뭐 양식, 뭐 한식, 뭐 이자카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장수 전문 식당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되게 특이해가지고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, 후미카덴이라는 가게인데,
こちらがドリンクセットで1980円で、クレジット使えないですが大丈夫です。こちらが、人気ポピュラーですね。
人気ですか？
はい。
美味しいですか？
美味しいです。
<laughs> 아, 오케이.
<laughs>
일본 가정식 같은 분위기의 식당이라기보다는 깔끔한 카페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? Wood and white 톤의 이 느낌이 저는 진짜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, 식당은. 그리고 이게 흰 천들 많이 있는 그런 분위기. 여기는 양념, 달걀, 유제품, 설탕 사용하지 않는 집입니다.
七味でした。
지렸다. 아, 냄새 진짜 좋다. 밥도 건강한 냄새 납니다. 같이 포함된 생만고 주스입니다. 후식. 브로콜리 너마저 맛있을 수가. 주스 하나도 안 단데 맛있어요. 하나도 안 달아요. 남김없이 깨끗이 싹쓸이 해버렸습니다. 짜잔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응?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여기는 바보네. <laughs> 건강하게 잘 먹은 것 같아요. 엄청난 건강식을 먹었다. 근데 음식이 전체적으로 진짜 그냥 왜 장수 음식이라고 하는지 알만한 맛이네요. 자극적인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자극적인 맛이 없으면은 맛있지 않아야 되는데 자극적이지 않은데도 맛이 없지 않아. 적당히 괜찮은데 뭔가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는 맛입니다.